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들어서 첫 번째로 추첨하는 로또 추첨일입니다. 벌써 토요일이 되었는데 분석 잘하시고 마지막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그럼 먼저 제외 가능성이 높은 3개의 번호를 분석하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어떤 번호를 제외수로 선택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본 자료는 이번 달부터 추첨 기계가 3호기인데 최근 3호기의 출연 번호들의 출연 기관과 분포를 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자료입니다. 총 4개의 화살표가 있는데 3호기에서는 최근 잘 안 나오는 번호들입니다. 이 중에서 맨 첫 번째 1번은 최근 3호기에서 한 번도 출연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여 첫 번째 번호인 1번을 제외수로 하겠습니다. 다음은 세로 구간에서 7라인이 최근 10주 연속으로 출연하였습니다. 이번 주 출연하면 11주 연속 출연인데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 중에서 지난주 당번인 14번의 2월 가능성 또한 낮게 보아서 제외수로 하겠습니다. 7라인 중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면 그 번호는 잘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다만 14번의 2월 가능성을 낮게 평가하여 14번을 제외수로 하겠습니다. 다음 자료는 분석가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번호 한 수들을 추천하는 것인데 3번 회원의 자료를 보면 최근 3주 연속으로 한 수가 출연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대단한 결과인데 과연 4주 연속으로 출연할까요? 3주 연속도 어려운데 4주 연속 출연은 더욱 쉽지 않아서 3번 회원이 추천한 29번을 제외수로 갖고 가겠습니다. 본 자료를 보시면 다른 사람들은 최근 10주 동안 2주 연속 출연한 적은 있지만 3주 연속 출연한 적도 없으며 4주 연속 출연은 없기에 제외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정리된 자료를 보겠습니다. 지난주 제외수로 추천한 3수는 미출연하여 적중을 하였습니다. 이번 주는 1번, 14번, 그리고 29번을 제외수로 추천드립니다. 완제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만약 3개가 완제되면 290만 개 가까운 조합이 없어져서 당첨 가능성을 많이 높일 수 있으니 참고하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제외 3수를 알아봤습니다. 오늘 저녁에 있는 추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꼭 1등 되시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